안녕하세요. 집드림 부동산입니다. 주안역과 시민공원역 오 분 이내 초역세권 위치에 쓰리룸 물건입니다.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어서 보안과 교통여건이 매우 좋습니다. 집 앞에 인천사랑병원이 있고요. 도화 아이씨까지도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. 주안역은 급행열차와 특급열차가 정차하는 곳입니다. 그래서 서울 방향으로 출퇴근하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위치입니다. 해당 물건지 앞에 대로변의 모습입니다. 왕복 팔 차선 도로가 있고 시민공원역과 주안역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걸어서 오 분 이내 위치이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집 주변에는 큰 병원도 있고 마트도 있고 생활 편의시설 갖가지들이 모두 갖추어져 있습니다. 생활 환경과 교통 여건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에 좋은 물건입니다. 주안역과 시민공원역 오 분 이내에 초역세권 위치라는 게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. 오피스텔 등기이고요. 주차는 세대당 두 대가 가능합니다. 이천십팔 년식이기 때문에 내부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. 실면적이 스물다섯 평 정도 나오고요. 높은 층이라서 거실에서는 탁 트여 있는 전망이 확보되는 호실입니다. 현관문을 열면 중문이 있고 그 사이에 넓은 신발장과 중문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꺾어서 들어오면 거실이 앞쪽에 펼쳐져 있고 주방과 마주보는 형태입니다. 저 멀리 주안역 앞광장이 보입니다. 남부역 방향이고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매우 편리합니다. 채광은 없지만 개방감은 매우 좋습니다. 그리고 거실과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관 바로 옆쪽에 화장실이 있기 때문에 사용하기 편리한 동선입니다. 외출하고 돌아왔을 때 화장실부터 들를 수 있는 동선이고요. 그리고 가까운 곳에 안방이 있습니다. 전면이 삼 점 사 그리고 너비가 삼 점 오 미터의 굉장히 큰 사이즈이고 안쪽에 여분의 화장실이 있습니다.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.
그리고 거실과 마주보는 배치로 주방이 있습니다. 디귿자형 모양의 싱크대, 상하부장은 화이트톤으로 깔끔한 형태입니다. 중간 타일은 블랙으로 조화를 잘 이루었고요. 냉장고 자리 뒤편 공간이 넓습니다. 김치 냉장고를 둘 수도 있고 세탁기를 둘 수 있는 공간입니다. 현재 세탁기를 두고 사용하고 계시네요. 전기레인지가 기본 옵션이고요. 식탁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일랜드 식탁의 크기가 적당합니다. 전면에 배치되어 있는 작은 방인데요. 전면은 삼 점 영, 너비가 이 점 팔 미터의 크기이고 앞쪽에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철문으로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데 보일러실 겸 실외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작은 짐들을 넣는 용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. 마지막으로 뒤쪽 주방 옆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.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. 전면이 삼 점 영, 너비가 삼 점 삼 미터의 크기이고요. 모든 공간을 살펴보셨습니다. 거실을 기준으로 쓰리베이 판상형 구조이고 앞이 탁 트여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매우 좋습니다. 무엇보다 주안역 초역세권 위치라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감사합니다.